야, 근데 너 한 방에 바로 오나? 어디서든 이거 갈아타는데?
용산.
아, 용산에서.
아니, 여기서 갈아타면 사람 많아갖고 용산에서 갈아타.
아, 나도 너 지금 청량리 그쪽에서 바로 오는 길인 줄 알았네.
아니야, 거기서 바로 오는 거 아니야. 거기서 한강대교 넘는 버스가 없어. 이게 느낌이 안 살잖아.
이 가을 되면 엄청 이쁜데.
이거 다 단풍이냐 이거?
야, 이거 완전 가을 되면 여기 빨갛게 바뀐다, 이거, 이게.
지금 가을인데.
아, 그래. 밤이 이제 확실히 이제 틀리다, 이 기온이.
아니, 금요일날 날씨 되게 좋았잖아. 되게 선선하고.
야, 요 며칠 아침, 저녁은 시원하던데, 선풍기 안 켜도 시원하던데.
아, 근데 어제 아침에는 좀 덥더라고. 아, 나는 되게 서늘할 줄 알고 어제 뛰러 나갔는데.
자, 우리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, 우리 화장실 갔다가 다시 내려서. 그게 문제라.
신호가 빨리 와.
다음날에 그래, 중간쯤 가면 이게, 내려갈 때 배가 끔찍한데 이게 중간 가면 배가 아파. 딱 가기 전에 화장실 한번 가지고. 이쪽 오네. 아, 씨, 화장실 한번 갔다 가야겠다.
어?
요, 바로 옆에.
아, 이거 나오니까 좋네.
아, 이 화장실, 아, 겁나 더러운데.
유해진이 왜 산 근처에 사는지 알겠다.
이거 좀 씻어야 되는데.
사람
내가 뭐 화장실, 이거 뒤에 내가 갔다 올게.
어디 가야 되냐?
저기에 칸이 세 칸이 있거든. <laughs> 예.
아, 진짜?
아, 씨, 쪼그려 앉아 싸면서 이제 뒤질 뻔했다, 씨. 아, 이래서 전날에
쳐다보겠다, 이거.
술을 먹으면 안 돼. 아. 이제 안 나올 것 같다, 이제. 아, 그래도 지금 올라가기 전에 한번 딱 마무리 지어서 다행이다. 하. 아.
위로 해야 되는 거야.
응? 이 앞에서 잠깐 앉았다 가자.
아, 이거 뭐 이제 다 왔지. 이거 잠깐 쉬다 가자. 아, 이제 짠. 이제 마지막 코스. 그러니까 일단 저 바로 그냥 그 계단이 생겨 놓으니까. 다 왔다 이제. 자, 이제 다시 연주대로 고고.
먹어.
아, 시원하다. 진짜. 야, 비가 한 방울 온다, 야. 야, 근데 롯데타워 어디 가서 보이노? 여기 잘 안 보이네, 이게 구름 때문에. 아, 야, 그래도 보일 거 다 보인다. 안 보일 줄 알았는데.
지금
자,
풀인데도 다.
지금, 후, 후, 우. 가자. 후자. 오, 씨발, 조심해. 조심, 조심, 조심. 다 왔네, 이제. 어우.
아까 여기 왜 안 들렸지?
아, 다 왔다, 이제.
야, 사당으로 오면 여기로 오거든. 여기 올라올 때 엄청 위험해.
오우씨.
사서 말해. <laughs> 아, 시원하다. 날씨 너무 좋다. 그죠? 네. 야, 오늘 등산하니까 어떻네요. 평소에 산을 자주 타십니까?
날씨 좋을 때만
날씨 좋을 때만 산을 왜 탑니까?
비로한 이 몸, 비로한 이 몸 자연에
뭐? 하나가 되나?
맡기고.